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모두 감사해. 절망 속에서 새 힘을 새로운 용기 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후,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오늘은 본 말씀 가지고 평생 가슴에 새겨야 할 말씀이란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으로요. 영접이 중요하다, 영접이 중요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도 핵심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평생 가슴 속에 새겨야 할 말씀이 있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이지만 성경 육십육 권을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차례대로 구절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신다 말씀드렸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오늘은 세 번째로 독생자를 주셨으니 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어, 가을이고 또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인데 이때는 인생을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생각하면서 드는 생각이 황홀함이 아니라 허무감을 느끼고 답답함을 느낍니다. 이 허무감, 이 허무감을 극복하겠다고 철학자들 또 문학자들 내세운 게 실존주의 사상이라고 하는 건데요. 인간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하고 어, 인간의 가능성을 믿고 새롭게 시작해보자는 그런 사상이었는데 이것이 책을 읽어보면은 그럴싸한데요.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사랑하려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고독해지고 외롭고 허무해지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피할 수 없는 죽음이 인생을 기다리고 있고 날마다 죽음을 의식하고 사는데 이것을 해결해 줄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년의 탈선, 이것도 죽음을 의식하기 때문에 하, 내가 이제까지 왜 이렇게 살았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살아서 뭐해? 그러면서 탈선한다는 것입니다. 젊은 청년들도 죽기 전에 뭔가 이루어 보려고요. 막 열심히 막 열심을 내고 죽도록 일하다가 아 진짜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생이 참 낙심되고 가슴 아픈 일 많고 또 죄로 인해서 지옥의 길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죽음의 권세라는 게 참 무서운 것입니다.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길 열어주신 게 무엇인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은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살 길이 생겼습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 이 길을 붙잡으라. 이 길을 붙잡으라인데 성경 표현으로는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저를 믿는 자마다, 이 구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예수를 영접하는 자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처음부터 영접이 아니라 거부를 당하셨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에게 거부당하시는데 사실은 처음부터 거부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 악한 것 같습니다. 만삭인 여자가 애를 낳으려고 하는데 여관에 쉴 곳이 없다고 냉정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그래도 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애가 막 나오려고 하는데 방 없다고 내보내겠습니까? 그런데 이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악한지 마리아가 애 낳으려고 하는데 방 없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예수님, 어, 예수님을 어, 평생 거부하는 세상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방 없다고 거절당하신 예수님은요, 평생 거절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믿는다는 게 뭔가? 믿는다는 것은 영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 영접하면요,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 얻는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 사이에도 영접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영접하면 그때부터 상대방이 주는 모든 좋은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이 영접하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영접하면은, 에, 예를 들면 음악하는 사람 영접하면은 음악하는 사람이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미술하는 사람 영접하면은 미술하는 사람이 줄 수 있는 걸 다 얻을 수가 있고요. 요리 만드는 사람 영접하면은 요리 만드는 사람이 줄 수 있는 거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영성이 뭐냐면은 이 거절의 영성입니다. 이 거절을 잘하고요. 맨날 비판하고 공격하고요. 받아들이지 않고요. 그러니까 가난해지고 자꾸 위축당하고 작아지는 것입니다. 영접이 뭔가 하면은 그래서 감사하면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면은 거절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병이 하나 있습니다. 물속에 들어갑니다. 사방이 물입니다. 그래도 물로 채워줄 수 없습니다. 뚜껑이 닫혀 있으면요. 그래서 영접이 뭔가 하면은 뚜껑 여는 것입니다. 뚜껑을 열면은 뭐 할 것도 없습니다. 저절로 물이 들어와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마귀는 항상 우리 마음을 구부러지게 하고 똑바로 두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영접을 못하게 하고요. 결과적으로 영접을 못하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사람도 떠나가고 돈도 떠나가고요. 영향력도 사라지고요. 이 사람 사이에서도 영접을 못하게 하고 거부하는 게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그래서 영접해야 됩니다.
영접이 참 중요합니다. 영접해야 구원이 임합니다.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도 얻습니다. 인생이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유머도요, 영접하면 참 재밌습니다. 뭘 하더라도 내가 죽어도 웃나 봐라 하는 이런 사람 보면 참 재미없이 삽니다. 막 결혼한 신부들 보면은요, 유머를 참 잘 영접하는 것 같습니다. 별일 아니어도 하하하 하면서 막 웃고요. 그런데 한국의 아줌마란 말 있죠. 아줌마. 그 아줌마들. 아줌마들의 정의가 뭔가? 이 감정이요, 웃을 수 있는 능력이 사라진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녀 시절의 천사 같은 모습이 억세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목소리도 커지고 나이를 먹으면서 고집도 세져가지고 그냥 아, 내가 웃나 봐라, 절대 웃지 않아, 막 이런 근성을 갖는 아줌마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람이 변한 거죠? 세파에 세상 살면서 영접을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작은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만 영접해도 그게 그 사람 성향입니다. 작은 거 하나 영접하면 다른 것도 영접할 수 있습니다. 잘 웃는 사람이 웃기만 하는 게 아니라 태도를 보면은 잘 영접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도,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는데도요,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영접해야죠. 그렇죠? 예수님이 길입니다. 이게 축복의 통로입니다. 내가 모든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길, 예수님입니다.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영접에 있어서 항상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확인하는 거하고 또 믿음 사이에 갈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확인하는 거는요, 사실은 우리를 화나게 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을 확인하려고 할 때 화가 나죠. 남자들이 화가 나는 게 여자들은 뭘 자꾸 확인하려고 합니다. 확인까지는 그래도 참을 수 있는데요, 시험하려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찬송가가 있습니다. 보셨죠? 확인했죠? 자, 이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넣습니다. 안 보이죠? 아, 그리고 제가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거 확인입니까? 믿음입니까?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죠? 제가 말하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관계 속에서 어, 사랑의 관계 속에서 믿음이 있으면은 어, 찬송가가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확인을 통해서만 한다고 생각하니까 확인을 통해서 하려고 하면요, 약점이 뭔가 하면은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똑똑한 존재라고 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느낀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닙니다. 잘못 느낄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으면 영광스러운 것이 됩니다. 믿어야 좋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아이에게 얘야, 너 고등학생 되면은 스마트폰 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들이요, 아빠를 믿을 수가 없어요. 각서 써주세요. 사인하세요. 공증해 주세요. 이러면은 아빠가 화가 나겠죠. 아들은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죠. 이 아빠가 원하는 것은 믿어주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 애들 좋아하는 알라딘 영화를 보면은 그 알라딘이 자스민 공주하고 막 낭떠러지로 막 도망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 뒤에서 막 적들이 쳐들어오고요. 이때 알라딘이 자스민 공주에게 얘기합니다. Do you trust me? Do you trust me? 나를 믿습니까, 공주님? 그러니까 공주님이 Yes! 그러자 손잡고 그냥 낭떠러지에서 툭 뛰어내립니다. 예, 이거 확인입니까? 믿음입니까? 믿음입니다. 예, 여러분, 인생에는 확인의 세계와 믿음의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믿음의 세계로 초청하십니다. 믿음의 세계로 나아가면은 어마어마한 것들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보는 것, 이거는요, 빙산의 일각입니다. 우리 인생을 일 퍼센트도 모르고 어, 다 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어, 보고 가는 게 아니고 믿고 가는 것입니다. 어, 퍼즐 백 개 맞추는 것은 그 아이들하고 해보니까 그 할만합니다. 그러면은 천 개는 어떨까요? 퍼즐 천 개는 머리가 아프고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 여러분들 인생은 몇 개짜리 퍼즐일까요? 우리 이은정 집사님 인생, 또 서혜옥 집사님 인생은 몇 개짜리 퍼즐일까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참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퍼즐로 치면은 남은 인생까지 해가지고요, 한 백만 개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 한쪽 피스, 한쪽, 한쪽 그 조각 보고서 우리 두 집사님 인생 전체가 보이나요? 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믿고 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구십구 퍼센트의 숨겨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확인하라고 하시는 말씀 안 하시고 항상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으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지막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마지막 구절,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예수님 의지하지 않고 가면 멸망밖에 없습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도덕과 윤리 싸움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책을 봐도 선행하면 된대요. 착하게 살면 된대요. 예, 우리가 종이 비행기 만들어서 날려보면은요, 종이 비행기는 약간 흠이 있어도 날아갑니다. 인간과 인간끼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서로 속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귀신은 속여도 나는 못 속이지 그러시는데요. 아닙니다. 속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이 자녀들에게 벌써 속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 그런데 이 종이 비행기 말고요, 이 자동차는 어떻습니까? 작은 나사 하나 없으면은 굴러갈 수 있지만 차 운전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큰 비행기는요, 더 위험하겠죠? 예, 그런데 우주선 같은 거는 어떨까요? 조금 금이 간 것 때문에 터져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 앞에서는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신 하나님 앞에서는 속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완벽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의 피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살 수가 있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 붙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구원을 얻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고 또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빨간 벽돌에 종이를 포개면은 종이지만 뚫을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믿음이 뭔가 하면은요, 예수님께 나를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예, 그러지 않고 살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중에는 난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두꺼운 종입니다. 이래도요, 이 송곳으로 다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 영접한다는 것, 우리 예수님께 내 인생을 딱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느니라. 예, 예수님께 딱 붙어서 포기해서 인생을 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정리가 되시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신두현을 또 이은정을 또 서예옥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고백이라는 방법입니다. 믿음이 우리 속에 쑥 들어오는 방법이 뭔가 하면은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보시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네, 아멘이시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평생 가슴에 새기시고 늘 감격 속에서 고백이 있는 사랑하시고 매일 기도할 때마다 암송하시면서 이 구원의 진리를 깊이 되새김질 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나는 절대로 망할 수 없는 인생이다. 때로는 외롭고 고독하고 또 힘든 순간도 있지만 하나님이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는 인생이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면서 복된 인생 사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추수감사 휴일인데 자녀들과 또 가정 안에서 감사로 가득 찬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저는 우리 두 분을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